자, 방금 영상 촬영도 끝났겠다. 지금 내려가가지고 따뜻한 거 한 잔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춥네요. 요즘 굉장히 날씨가 춥습니다. 우리 친구들도 감기 조심하시고요. 자, 장덕대 CHOSIM 찾기. 어, 뭐야? 와, 뭐야 이거? 밖으로 나왔는데 주차 이렇게 해놓은 거 실화입니까? 여기 지금 골목 앞에다가 지금 이거, 아, 안되겠어. 이거 참교육 가야지 안되겠습니다. 자, 이 차를 한번 치워보겠습니다. 뭐야? 아니, 차 밑에 포켓몬 카드 VMAX 라이징 강화 확장팩이? 와, 차 밑에 포켓몬 카드 깔려있는 거 실화냐? 와, 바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.
Nope.